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남 나주시 용산동에 위치한 주말농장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30분 거리, 나주시청 차량 5분 거리, 나주 혁신도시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토지 경계는 비닐하우스가 시작되는 지점부터이며 그 옆으로 아담하고 깔끔한 농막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매물 앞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하기 수월합니다. 농막 앞쪽에는 넓은 차양 지붕이 설치되어 야외 휴식 공간으로 쓰기 좋으며 입구 쪽 일부는 국유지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. 토지 안쪽의 창고 건물은 국유지 위에 건축되어 있으며 현재 매도인이 효율적으로 사용 중인 공간입니다. 농막 옆에는 비닐하우스 한 동이 더 마련되어 있고 토지는 계단식으로 잘 정돈되어 있어 경작하기에 매우 편리합니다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이며 지목은 과수원입니다. 토지 면적 529제곱미터로 약 160평입니다. 국유지 일부를 추가로 사용하고 있어 공부상 면적보다 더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토지 내에는 주거용도로 사용 가능한 농막과 비닐하우스가 완비되어 있습니다. 농막 내부는 방 1개와 주방, 화장실, 창고까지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 주말 주거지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현재 일부 수리가 되어 있는 상태로 취향에 맞춰 조금만 보완하시면 더욱 멋진 힐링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062-529-1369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